성령의 열매와 친교. 그리스도인 친교 모임이 효과를 거두기 위하여 지녀야 할 두 가지 필수적인 요소는 참가자들의 삶 속에 나타난 성령의 열매와 은사들입니다. 이것들을 나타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참가자들이 성령 충만하여야만 합니다.
오늘 과목을 통하여 우리는 성령의 침례가 친교에서 담당하는 역할을 숙고할 것입니다. 만약 참가자들의 생애에 성령의 열매가 없든지 성숙하지 않든지 한다면 친교 모임의 유익을 충분히 보상받지 못할 것이며 역시 동료 참가자들을 섬기는 데 필요한 품성을 가지지도 못할 것입니다. 바울이 쓴 갈라디아서에 성령의 열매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첫 번째 열매는 사랑입니다. 여기서 쓰인 헬라어 아가페는 사랑으로 사랑의 종류들 중 최고의 사랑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모습의 사랑으로 사랑받는 사람을 위하여 가장 좋은 것을 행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랑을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에서 아가페 사랑을 기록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의 열매는 친교 모임에 참가한 사람으로 모임 내에 다른 상대를 헤아리는 세심함과 이해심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의 좋은 본보기는 어떤 이들이 가지고 있는 냉정한 어조나 태도를 진정시켜주는 것이며 또한 모임에서 어떤 참가자가 개인적으로 힘겨워하는 경험을 이야기할 때 정죄하는 태도를 갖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사랑의 열매는 그들로 공감과 연민을 느끼도록 해줄 것이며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치료하고 용기를 북돋우며 구제하는 말들을 취할 것입니다. 바울의 목록에 있는 모든 열매는 다들 비슷비슷하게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즉 성령의 열매들은 그리스도인 친교 모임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대로 작용하는데 필요한 여건을 유지하도록 해줍니다. 이러한 자질들은 성령의 열매로 이루어지고 성령의 충만을 제외하고 성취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친교 모임이 모든 참가자에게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하여 모임의 목적을 이루려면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이 필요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섬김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의 침례에 의해서만이 신자들의 삶 속에 나타나는 바 또한 친교 모임의 중심 인물들의 삶에서 나타나야만 합니다. 이들 열매들의 모임에 그리스도의 품성을 가져다 줍니다. 사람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당신의 사랑을 친교를 나누는 모든 사람에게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나타내실 것입니다. 기도를 위한 성경 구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 주님, 우리가 서로의 짐을 지는 것과 같이 우리의 친교에, 우리의 회합에, 그리고 이 세상에 함께 하시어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에 사랑의 열매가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아가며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